네, 안녕하세요. 자, 최근에 자기주식 취득에 대한 아주 의미 있는 대법원 판례가 하나 나왔는데요. 자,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이십구일자로 나온 대법원 판례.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대법원 판례에 대해서 어떤 상황에서 어, 자기주식을 취득을 하였고, 또 과세관청에서는 어떤 이제 논리로 과세를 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대법원에서는 어떤 판단을 내렸는지, 자, 이번 판례를 한번 음미해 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어, 자기주식 취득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칠일 날 이제 해당 법인에서 자기주식을 취득한 것 같아요. 어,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칠일이니까, 어, 신상법이 적용된 게 이제 이천십이 년, 어, 사월 십오일부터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신상법이 적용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자기주식 취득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 회사의 주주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주 구성이 먼저 대표이사가 있고, 그 다음에 아들 셋이 있습니다. 아들 원, 투, 쓰리, 아들 셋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들들이 이제 최대 주주로 있는 또 특수관계 법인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주주는 대표이사, 그 다음에 아들 원, 투, 쓰리, 그 다음에 특수관계 법인, 이제 이렇게, 예, 사람 네 명에 그 다음에 법인 하나, 이제 이렇게 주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자기 주식을 취득을 했는데, 예, 다른 사람은 이제 주식을 매각을 하지 않고 대표이사만 이제 주식을 법인에 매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대표이사 주식만 자기 주식으로 취득을 했다. 자, 이렇게 이제 자기 주식 취득을 했습니다. 어, 다음 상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과세관청에서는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처분을 했느냐. 이제 과세관청에서는 한 삼 년 후 정도 이제 조사가 나온 것 같아요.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부터 이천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약 한 사십오 일 정도 이렇게 조사가 이제 나왔는데, 이제 어떻게 판단을 내렸냐면은요. 어, 자기주식 취득 대금 약 십일억 원, 즉 대표이사 지분이 육 퍼센트가 좀 넘었는데 이 금액이 약 십일억 원 정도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주식 취득 대금 약 십일억 원을 업무 무관 가지급금으로 이렇게 간주를 했어요. 어, 이제 과세관청에서는. 그 다음에, 에, 그런 다음에 이제 가지급금으로 처리를 했으니까, 아, 간주를 했으니까 여기에 또 걸맞는 세금이 부과가 되겠죠. 자, 가지급금이 있으면, 어, 해당 법인에서 이제 가지급금 해당만큼, 자, 대출을 이제 쓰고 있을 거잖아요. 그런데, 예, 가지급금만큼 그, 어, 비용 처리를 해주지 않아요. 그 대출 이자에 대해서. 그래서 그게 이제 지급이자 이제 손금 불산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급이자 송금 불산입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가지급금에 대한 인정이자죠. 어, 인정이자, 아, 지금 현재는 뭐 사 점 육 퍼센트이지만은, 어, 그때 당시는 뭐 사 점 육 퍼센트인지 육 점 팔 퍼센트인지 그건 제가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어, 인정이자를 또 입금 산입을 합니다. 이제 그런 다음에, 예, 법인세를 계산해서 이제 법인세를 일단 추징을 했겠죠. 어, 거기에 이제 뭐 가산세까지 아마 다 부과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연도별 지급이자, 아, 그리고 인정이자를 송금 불산입하고 또 입금 산입해서 이제 법인세를 과세를 했다. 자, 이렇게, 예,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그걸로 끝난 게 아니고 대표이사에게 또 상해로 소득 처분했습니다. 어, 상해로 소득 처분해서 십일억 원을 이제 상해로 소득 처분을 한 거죠. 그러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소득세를 과세를 하겠죠. 어, 가산세까지 굉장히 클 겁니다. 그리고, 어, 또 자기 주식 취득을 할 때 또 이 대표이사는 이제 예, 주식 양도소득세는 냈을 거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양도세는 환급을 또 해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과세관청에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처분을 한 거죠. 그러면 이제 대법원 직전에 이제 이심 서울 고등법원 판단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서울 고등법원에서는 이제 이런 이제 논리를 내세워서 판단을 했습니다. 일단 상법상 절차를 위배한 것으로, 어, 보이지는 않는다. 자, 이 회사가 이 상법상 절차는 잘 지킨 것 같습니다. 상법상 절차를 위배한 것으로는 보이지 않는다. 어, 그런데 대표이사 주식만 자기 주식으로 취득한 점을 문제 삼았어요. 어, 나머지는 이제 아들, 아들들이고, 그 다음에 아들의, 아들이 이제 주주로 있는 특수관계 법인인데, 에, 그 특수관계 법인과 아들들은 이제, 에, 에, 주식을 매각을 하지 않았고, 이제 대표이사만 이제 매각을 한 거죠. 그래서 그걸 문제 삼았던 것 같아요. 어, 대표이사 주식만 자기 주식으로 취득한 점. 그리고 법인은 자기 주식을 취득하면서 대출을 받아 대금을 지급한 점. 아마 이제, 어, 현금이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법인에서 대출을 받아서, 어, 이제 자기 주식 취득에 대한 이제 대금을 이제 지급을 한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걸 또 문제 삼았습니다. 아, 법인은 자기 주식을 취득하면서 이제 대출을 받아 대금을 지급한 점, 이제 이렇게, 예, 이유를 댔고요. 그 다음에 상속을 대비하기 위하여, 어, 대표이사 주식만 취득한 것으로 보이는 점. 이것은 뭐 이제, 에, 이제 이심 서울고등법원에서 그렇게 판단을 한 거죠. 아, 이것은 상속을 대비하기 위해서, 어, 이제 대표이사 주식만 이제 자기 주식으로 취득한 거다, 이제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이러한 내용으로 보아서 이제 실질 과세 원칙을 적용해서 이제 해당 법인의 입장에서 업무와 무관한 자산을 취득했다라고 본 거죠. 어, 자기 주식 취득이 업무와 무관한 자산을 취득했다고 보고 이제 과세 관청의 처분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제 서울고등법원에서, 어, 판단을 한 거죠.
이 실질 과세 원칙이 굉장히 무섭죠. 어, 이게 이제 형식에 불문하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되었느냐에 따라서 이제 판단을 하는 건데, 그런데 이걸 이제 너무 과도하게 적용을 하다 보면 이제 납세자들이 굉장히 이제 불리한 위치에 놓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늘 납세자들은 이제 불안에 떨 수밖에 없는 이제 이런 구조에 이제 놓이게 되는데, 그런데 대법원에서는 과연 어떻게 최종적으로 판단을 내렸는지 한번 대법원 판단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대법원에서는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아, 이사회에서 자기주식 취득의 목적은 주식 가치를 제고, 제고하기 위함이라고 명시가 돼 있다. 아마 이사회를 열었는데 그 이사회에 자기주식 취득의 목적을 주식 가치 제고하기 위함이라고 명시를 해놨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한 주의 대가는 상속세 및 증여세법상 평가에 기초해서 산정이 됐다. 어, 그 대가를 결정을 하는데 이 상증법상 이제 보충적 평가 방법에 의해서 이제 평가를 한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산정된 점을 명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주주들이 이 사건 거래를 전후해서 이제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다. 아, 만약에 이제 다른 주주들이 피해를 보는 상황이라고 하면 이제 이의를 당연히 제기를 했겠죠. 그런데 뭐 특별히 피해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제 이의를 제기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모든 주주들에게 자기 주식 취득의 통지를 한 점, 아, 그리고 통지를 명확히 했다 이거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예, 자기 주식 취득가액의 총액이 배당 가능 이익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의미할 뿐, 이제 자기 주식을 취득을 하려면 이제 배당 가능 이익 범위 내에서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회사는 어, 차입을 해서, 차입을 해서 이제 대금을 지급을 한 걸 문제 삼았잖아요. 그런데 예, 대법원에서는 그런 거죠. 뭐 차입을 하던 차입을 하지 않던 그것은 이제 법인에서 알아서 할 일이고, 어, 법인에서는 이제 배당 가능 이익만 어, 어, 초과하지 않으면 문제가 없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이제 이 내용을 근거로 해서 대법원은 어떻게 판단을 했냐면, 자기주식 취득의 절차 및 주주평등 원칙 등의 문제가 없고, 어, 적법하게 예, 자기 주식을 취득하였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매우 잘된 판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최근에 이제 자기주식 취득에 대한 이제 시중에 논란이 많았었는데 아마 이번 대법원에서 이 판례를 계기로 아마 아, 명확하게 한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그 자기주식 취득은 이제 기업에서 활용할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 잘만 활용하면은 이제 너무나 좋은 제도이고, 이제 잘못 활용하면 이제 독이 될 수도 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 내용을 잘 보셔서 어, 앞으로 어, 자기 주식을 잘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하면 세무적으로 안전하게 자기 주식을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사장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음, 질문 위주로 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고요. 자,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예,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먼저 그 자기주식 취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과연 자기주식 취득이 뭐냐? 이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합니다. 법인이 발행한 주식을 법인이 다시 재매입하는 것을 자기주식 취득이라고 합니다. 원래 이천십이 년 이제 사월 십사일 이제 전에는 이제 상법에서 자본 충실의 원칙이 위배된다고 해서 이제 금지를 했거든요. 어, 그런데 이게 이제 이천십이 년 사월 십사일 이제 이후에 이제 주주 평등권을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제 비상장 법인에서도 이제 허용을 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어, 잘만 이제 활용하면 매우 좋은 제도죠. 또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이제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이제 자기 주식 취득이 위험한가? 이제 왜냐하면 이제 자기 주식 취득을 잘못, 어, 실행을 해서 이제 낭패를 본 이제 그런 사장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자기 주식 취득은 이제, 어, 매우 그 섬세하게 진행을 해야 돼요. 그리고 매우 잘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에, 비전문가들이 이 잘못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자칫 또 사고가 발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세무적인 위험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그래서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자기주식 취득이 위험한가? 거기에 대한 답변을 제가 한번 드려볼게요. 어, 이제 상법상 절차를 잘 지키고 그 다음에 네, 자기주식 취득 목적과, 아, 부합하게 실행을 하고 그리고 이제 주주 평등권을 잘 지킨다면은 그렇다면 위험하지 않다. 저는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상법상 절차도 잘 지키지 않고, 예, 자기주식 취득 목적과 다르게 실행을 하고 그리고 주주 평등권도 만약에 침해를 한다면 그건 당연히 이제 위험하게 되겠죠. 어, 이제 그렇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상법상 자기주식 취득 절차가 있어요. 제가 한번 간략하게 요약해서 어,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주주총회를 열어야 됩니다. 이제 상법 아마 삼백사십일 조일 겁니다. 이제 상법 삼백사십일 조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취득할 주식의 종류와 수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취득 총액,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얼마 기간 동안에 일 년 범위 내에서 이제 취득 기간을 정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취득 기간, 이제 이런 것을 정해야 됩니다. 주주총회에서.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이사회를 개최를 해야 됩니다. 이제 이사회에 대한 내용은 취득 목적이나, 아, 취득할 주식의 종류와 수, 그리고 신청 기간, 그것 말고도 여러 가지를 또 이사회에서, 어, 정해야 됩니다. 아, 이것은 이제 상법 시행령에 또 나와 있고요. 어, 그래서 첫 번째 주주총회를 개최를 하고, 어, 두, 바, 두 번째 이사회를 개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자기주식 취득 통지를 해야 됩니다. 어, 무슨 뜻이냐면 이제 주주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이 주주들한테 우리가 법인에서 자기 주식을 취득을 할 건데, 예, 이래 이렇게 자기주식 취득을 할 건데 신청할 사람은 신청을 하시오라고 이렇게 자기주식 취득 통지를 하는 겁니다. 이것은 어, 자기 주식을 신청할 수 있는 기간이 있는데 그 이 주 전에 이제 주주들에게 통지를 해야 돼요. 어, 그래서 어, 세 번째로 자기주식 취득 통지를 해야 되고요. 네, 통지가 끝났으면 이제 이 주 전에 통지가 됐겠죠. 그러면 이제 자기주식 신청 기간이 있습니다. 아, 자기주식 신청 기간, 어, 이십 일 이상, 이제 상법에서는 이십 일 이상, 육십 일 이내 기간을 두도록 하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기간 안에 이제 주주들이 고민을 해서 이제 의사결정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주주들은 이제 자기주식 신청을 하게 되겠죠. 어, 신청을 뭐 할 분들은 하고 하지 않을 분들은 하지 않을, 하지 않을 겁니다. 어, 이제 상법에서는 기회의 균등만 주어지면 됩니다. 기회의 균등. 그리고, 어, 평가를 제대로 하게 됐다면 이제 주주의 이제 평등권을 침해하지 않게 되겠죠. 어, 이제 다섯 번째 자기주식 신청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양도계약을 체결합니다. 자, 주주와 법인 간의 양도계약 체결을 하게 되겠죠. 그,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자기주식 취득 대금을 이제, 예, 지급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제가, 아, 이제 말씀드리는 영상은 이제 자기주식 취득, 즉, 어, 보유 및 이제 처분 목적인 거고요. 이제 소각 목적은 이제 아닙니다. 이제 소각 목적은 이제 이익 소각으로 제가 따로 이제 강의를 하기 때문에, 예, 오늘은 이제 보유 및, 어, 처분 목적인 이제 자기주식 취득에 대해서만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상법상 자기주식 취득 절차를 한번 말씀드렸고요. 어, 그러면 이제 주주 평등권, 도대체 뭐가 평등이냐, 이렇게 주주 평등권에 대해서 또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이십구일, 바로 얼마 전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이십구일 대법원 이제 판례가 나왔는데, 예, 이때 이제 명확하게 명시를 했어요. 대법원 판례에서. 자, 주주 평등권은 법인이 모든 주주들로부터 지분율만큼 균등하게 자기 주식을 취득해야 한다는 뜻이 아니고 기회만 균등하게 주어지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해준 겁니다. 사실 너무나 당연한 건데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이제, 예, 이제 과세 관청에서 너무 무리하게 이렇게 해석을 하다 보니까 이제, 예, 이제 자기주식 취득에 대해서 많은 이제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이번 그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 대법원 판례는 이제 매우 중요한 이제 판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기회만 균등하게 주어지면 된다. 이제 이 점 다시 한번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상법상 절차를 잘 지켜야 되는데, 어, 상법상 절차 중에 이제 자기주식 취득 목적을 명확하게 해야 되거든요. 자기주식 취득 목적.
어, 그러면 어떤 자기주식 취득 목적이 있는지 한번 제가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뭐 스톡 옵션이라고 하는 게 있죠. 스톡 옵션. 스톡 옵션은 이제 일정 기간 후에 예, 이제 예, 시가보다도 싸게 예, 주식을 이제 구입할 수 있는 이제 예, 권리입니다. 이제 스톡 옵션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투자 유치가 있고요. 어, 투자 유치. 자, 스톡 옵션이나 투자 유치를 위해서 이제 자기 주식을 취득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스탁 그랜트. 자, 스탁 그랜트는 어, 일종의 이제 주식으로 상여금을 주는 거거든요. 네, 주식으로 상여금을 주는 거기 때문에 매우 강력한 겁니다. 그래서 스탁 그랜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경영 합리화도 있고, 그 다음에 지배구조 개선도 있고, 그 다음에 사내 근로복지기금 출연도 있습니다. 이제 사내근로복지기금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이제 절세 측면에서 매우 중요하죠. 어, 그래서 사내 근로복지기금이 있다라고 하면 그 사내 근로복지기금에서 어, 일단 지출되는 이제 많은 금액들이 대부분 이제 비과세로 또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어, 사내 근로복지기금도 만약에 이제 회사에서 어, 만들어 놓는다라고 하면 매우 유용하게 또 활용될 수 있겠죠. 그러면 자기주식 취득에 대한 세금이 과연 몇 퍼센트냐? 어, 이제 보유 및 처분 목적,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보유 및 처분 목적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라고 했죠. 자, 보유 및 처분 목적은 이제 양도로 봅니다. 그래서 양도는 이제 양도 이제 차익이 삼억까지는 이제 이십 퍼센트고, 이제 삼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이십오 퍼센트죠. 물론 이제 지방소득세를 빼고입니다. 아, 지방소득세를 포함하면 이제 이십이 퍼센트, 뭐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되겠죠. 어, 소각 목적은 이제 의제 배당으로 봐서 이제 배당 소득세가 부과가 되죠. 자, 오늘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을 내용이고요. 어, 배당 소득세는 이제 종합소득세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예, 당연히 이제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의 이제 기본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물론 뭐 이천만 원까지는 배당에 대해서, 어, 이자와 배당에 대해서 이천만 원까지는 이제 십오 점 사 퍼센트로 끝나겠죠. 물론 이천만 원을 초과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의제 배당으로 보고, 또 의제 배당은 또한 이제 그 이중과세 조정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긴 합니다. 어쨌든 이제 배당소득세, 예, 종합소득세 한 부분으로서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 자, 기본세로 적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자기주식 취득이 부인된 대표적 사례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자기 주식은 잘 활용하면 정말 좋은 제도입니다. 아, 이 법인에서 활용할 수 있는 길들이 너무너무 많죠. 그런데 잘못 활용하면 이제 세무적으로 큰 이제 문제가 돼서 이제 독이 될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정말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제 가끔 이런 분들이 계세요. 이제, 예, 자기 주식을 이제 잘못 활용하는 이제 대표적인 이제 예가 하나 있는데, 제가 그걸 한번 말씀드리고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예, 자기 주식이 취득 부인된 대표적인 사례가 뭐냐면, 어, 이제 대표이사 주식만 이제 자기 주식으로 취득을 합니다. 그런데, 에, 어떤 이제, 에, 자기 주식 취득 목적에 맞게 이제 실행하면 모르는데, 대표이사 주식만 자기 주식으로 취득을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대표이사 가지입금하고 이제 해당 그 대금을 이제 상계 처리하는 경우에, 이러면은 거의 대부분 이제, 에, 업무 무관 가지입금으로 보고 손금 불산입, 그 다음에 입금 산입, 또 상여 처분 이런 게 따라오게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예, 자기주식 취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지입금으로 상계 처리하는 것은 매우 신중하게 처리를 해야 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함부로 처리해서는 당연히 이제 부인될 수밖에 없겠죠. 이상 어, 조심해야 될 점까지 말씀드렸고요. 어, 이번 영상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도움이 되셨으면 주변에 많은 이제 사장님들하고 이렇게 공유를 좀 해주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하시면 더 좋은 영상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